아, 근데 요즘 왜 라이너 대가리 박는 속도를 못 따라가겠지? 이 딱 여기 구간, 마스터 200점 여기 구간은 제대로 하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팀운이 안 좋았을 때 그냥 져야 된다 해야 되나? 그게 좀 심해요, 이거기가. 그래도 제대로 한다. 자, 즐겁게 하고 싶긴 한데 게임. 아, 상대 근데 CC가 너무 많다. 이럴 땐 헤르메스 무조건 가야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
지금 마스터 200점, 300점 여기서 지금 못 벗어나고 있는데 아무리 제가 제대로 했다고 해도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자, 이 판 어떻게 될지. 이게 풀캠 딱 하고 하기 전에 사고가 나.
퍼스트 블러드.
오? 웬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 저 정도라도 좋습니다. 사실 이겨주기를 원치 않아요. 제발 반반만 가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반반만 가달라니까. 배리어 없겠지? 플래시랑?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라. 잡아라. 진짜 2kill 먹여줬다. 이거는 bottom이 해줘야지. 근데 이래도 안 해줘요. 빅데이터로 밝혀진 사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이걸? 8초긴 하거든요. 5초. 바위게 먹고 있을 텐데. 먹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러면 이게 쌍바위게 줘야 되네. 근데 시작은 좋아요. 진짜 이렇게 시작한 적이 진짜 오랜만인데. 자, 이거 어딜 가냐? 이거는 위 칼날부리로 갑니다. 왜냐면 니달리가 쌍바위게 하느라 시간을 많이 썼을 거거든요. 그런데 미드 갱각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플래시 빼줬으니까 그냥 밑바위게 가 아니고 칼날부리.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그래, bottom 이겨줘야지. 자, 미드 째죠. 이거 선 넘죠? 선을 넘습니다. 제발 와드가 없기를 빕니다. 와드가 있네요. 근데 못 봤다고 치고 갑니다. 근데 들켰죠?
이거 줍시다 그냥. 일단 바위게 3개 뜯기는 모습. 근데 bottom이 이겨주니까 bottom을 한번 더 찌르는 것도 좋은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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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이건 제가 스킬 좀 대신 맞아주는 거 좋았죠?
전장의 지배자.
잡아주고 나이스. <gasps> 아, 다시 이렇게 이기니까 기분이 좋네. 와, 똥바지 전략 성공했다. 아, 헤르메스 안 갑니다 그냥. 돈 딱 되니까. 자, 지금 말도 안 되죠. 지금 유나라 지금 분당 1kill 넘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애는 근데 언제 여기 와서 털고 있냐? 지금 8kill 유나라한테 덤비고 있네. 와, <laughs> 진짜 대단하다. <laughs> 진짜 싸움 딱이다. 어떻게 이래도, 아니, 자기들이 압살당하는데도 저걸 그냥 싸움 그냥 열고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속이 386, 나 400. 이거 다일 텐데? 다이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카이사. 포기했죠, bottom?
적을 처치했습니다.
blue는 못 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이제 bottom 그냥 내버려 두고 top을 갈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예? 타워골드 먹고 싶지. 못 참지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냥 풀 써야겠다. 맞았냐? 저게 안 죽어?
더블 킬.
이건 제가 심리전을 졌네요. 골카를 바로 날리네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힐초하고 딱 먹어주고 판테온 제압까지 깔끔하게 털어냈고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오, 파이크 센스 뭔데? <laughs> WQ 반피.
당신의 전설적입니다.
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나라 이기잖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이게 막을 수가 없다니까. 이거 군단키를 어떻게 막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시작됐니? 얘들아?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맞네 저기. 이거 안 쳐주냐? 아우 숟가락들 이거 안 쳐주는 거 계열받네. 도대체 나는 언제까지 이 똥바지 역할을 해야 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 숟가락년 내가 몇 킬을 먹여줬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카이사.
처치했습니다.
왜 나대 진짜. 아니 진짜 뭐 배리어라도 있었나? 그거 반응 못하게 죽인 거면은 잘한 건데. 내 생각에 그냥 깝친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게임 수준 보소 진짜 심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마스터 게임이 요즘 이렇습니다. 뭔가 게임다운 게임을 하려면은 그래도 그 금화 언저리의 마스터? 금화랑 만나는 마스터 거기까진 가야 돼요. 킨드 한 판 땡겨야겠다. 제드가 밴당했네요. 자, 똥바지 정글로 또 합니다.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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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업, 백업, 백업. 캠프 다 스킵. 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가
아니, 방금 판 플레이 스타일을 바꾸고 했는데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아. Jungling 최적화 졸라 구리네.
퍼스트 블러드.
그냥 알아서 하고 나 투바에게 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 6렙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성장이 맞다. 성장이 맞아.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졌는데 bottom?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은 왜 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하네. 뭐 사정이 있겠지? 이해를 해보자. 한 번은 잡아줘야 되거든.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플래시 뺐고 이제 bottom 노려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라.
제압되었습니다.
야, 저렇게 앞무빙 들어오는데 못 잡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답답하다 애들 진짜. 이해 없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환
근데 이렇게 한 판 지는 건 괜찮은데 두 판 연속 지면 이제 멘탈 나가죠. 이게 원래 딩거가 라인전 one tool champ인데 라인전도 지고 그래서 이제 갱을 가서 한 두 번 정도 따줬나? 근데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주도권 못 잡고 하루 종일 미드에서 가만히 CS 받아 먹다가 그냥 서렌을 치네. Bottom은 할 말이 없다. Top은 뭐 피들 갱 때문에 망했다고 쳐도. 아, 이거 뭐 들어갈 수가 없네. 아, 모르겠다. 그냥 카정 가서 뒤질란다. 비에고도 카정 오길 빌어야겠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가정 안 왔네. 진짜 한 번만 빼주라. 부탁할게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솔킬 또 시작이네. 야, 근데 그게 지는 조합이야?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비에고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잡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Jungling 안 돌고 또 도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좀 도와주면 좀 보답을 해주면 안 될까? 나 진짜 힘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bottom을 위해 모든 걸 희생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근데 난 진짜 왜 리턴이 없지? 나 진짜 미치겠네. 그러니까 내가 못하는 건가 하면은 아니야. 나 진짜 해줄 거 다 해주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몸이 세 개여야지 가능한 플레이를 팀원들이 요구하는데?
제압.
되었습니다.
난 진짜 얼마나 더 해줘야 될까. 진짜 고문이나 다름없네. <laughs> 자, 잭스한테 제압을 줬는데 우리 잭스는 뭐하고 있을까? 예, 뒤지고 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게 왜 지냐면은 저처럼 방금 E를 피하는 무빙을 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또 킬 줬다. 2렙 차나네?
현명한 자는
결국 메이킹까지 해줘야 되나? 비에고가 탈주했나요? 왜 비에고가 안 보이지? 아, 있네, 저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긴 것 같다. 원래 여기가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많이 심각해졌네.
전통의 용기 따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 어디까지 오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자, 레전드긴 하다 게임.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우, 명예 한 명도 죽이실네. 안 줘, 임마.
Wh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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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why, oh why, oh why, oh why, oh.